안녕하세요. 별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마닐라 국제공항에 도착해서 각 호텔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니노이 아키노 국제공항은 총 네 개의 터미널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터미널의 주요 항공편은 어, 출도착지에 따라 터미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티켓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별이에 같은 경우는 제주항공과 아시아나 항공만 이용을 해봤기 때문에 제일 터미널에서만 내려서 이용을 했었는데요. 필리핀 항공과 다른 항공사들은 다른 터미널을 이용하셔야 되니까 확실하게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일 터미널의 경우 공항에서 출입문을 나오자마자 신호등 하나만 딱 건너면 오른쪽을 딱 봤을 때 그랩 표지판과 여직원이 있고요. 그 그랩 부스에서 가고 싶은 곳의 호텔 이름만 말씀하시면 바로 그랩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다리 언니와 처음 마닐라 방문했을 때 찍어놓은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그랩 부스를 이용하시면 최고의 장점은 그랩 어플이 없어도 되고요. 신용카드가 없어도 되고요. 그리고 페소로 무조건 캐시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아시겠지만 소액으로 잔돈을 잘 거슬러 주지 않는 그런, 그럴 수 있으니 무조건 소액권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 본인의 몫이에요. 별이에 같은 경우는, 어, 적은 화폐로 미리 한국에서 약간의 페소를 가져가는 편이에요. 택시비 이용을 위해서 미리 환전을 해갑니다. 그리고 시내를 돌아다닐 때는 이렇게 트라이시클을 많이 이용을 했었고요. 어, 하도 위험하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저도 우려를 많이 했는데, 제가 뭐 혼자 이거를 이용하고 다녀도 저는 아무 일 없었고, 뭐 장기가 털리거나 지갑이 털리는 그런 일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필리핀을 열 번 이상 방문한 별이의 남자 지인들도 절대 그랩 아니면 안 된다, 절대로 그랩만 타야 된다, 이런 당부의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공항에서 호텔을 갈 때 단 한 번만 그랩을 이용했고 언제 어디서나 다 흰택시만을 이용했었고요.
물론 기사님에 따라서 미터기를 알아서 잘 키는 기사님도 계시고 미터기를 키지 않고 그냥 가려는 기사님도 계셔서 뭐 싸우기도 한 적도 있어요. 그거는 기사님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 거지 모든 택시기사님들께서 눈탱이를 맞추는 그런 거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뭐 무조건 덤탱이 씌우고 눈탱이 맞추려는 기사님한테 당하는 건 기분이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타기 전에 이렇게 만만의 준비를 하고 타기는 했어요. 이렇게 별이가 달달달달달달 외워서 택시에 탔는데 한 번도 저는 이 문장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미터, 미터 이러거나 미터 on! 미터! 이러기만 했는데도 다 알아서 미터를 켜주시기도 했고요. 미터라고 했더니 기분, 미터, 미터 이랬더니 기분 나빠서 저보고 내리라고 하는 기사님도 계셨는데 제가 끝까지 안 내렸더니 미터를 켜고 가서 백미러로 저를 막 째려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알아서 다 팁 더 드리고 내릴 거고 네, 알아서 더 드리는데도 꼭 관광객한테는 더 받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있나 봐요. 이제는 하도 흰 택시만 타고 다녀서 어디에서 어디까지 요금을 뻔히 얼마가 나오는지도 다 알고 있는데 어느 날은 비 온다고 얼마 달라 그러고 어느 날은 길 막힌다고 얼마 달라 그러고 그래서 됐다, 나는 오로지 어, only 백 페소밖에 못 준다. Only 백오십, 백오십 페소밖에 못 준다. Only 이백 페소밖에 못 준다. 이러기도 하는데요. 가끔 말도 안 되게 오백 페소를 달라고 하는 그런 기사님도 계셔서 됐다, 그럼 나 내린다. 그랬더니 아니야 아니야 막 이러기도 해요. 게임해야 되는데 실랑이가 하기 싫으신 분들은 이 문장대로 그냥 미터기를 키면 이십 페소를 더 주겠다. 아니면 알아서 그냥 백 페소 정도는 더 얹어주고 잔돈 가지고 실랑이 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시는 길에 터미널을 헷갈리시면 안 되는 이유가요. 셔틀버스가 공항의 터미널마다 운행은 되지만 배차 간격도 삼십 분에서 오십 분마다 텀이 길고 원칙적으로는 무료지만 강매 수준으로 이십 페소씩 또 받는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신경 쓰이지 않기 위해서는 터미널을 꼭 확인하시고 반드시 돌아, 처음에 오셨던 터미널로 다시 잘 돌아가셔야 하는데요. 혹시라도 오링이 나서 정말 그럴 일은 없어야 되지만 노숙을 해야 된다면 노숙하기 좋은 터미널은 삼 터미널이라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개방하는 데다가 사 층에는 편의점, 졸리비, 옐로캡, 카페 등 각종 편의시설들이 있어서, 어, 노숙하기에 가장 좋은 터미널이라고 하네요. 조금 더 편하게 하룻밤을 보내는 방법은 겐코 스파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뭐 천 페소로 한 시간 마사지 포함 다섯 시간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데, 이렇게 노숙을 할 정도로 오링당하면 안 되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런 일 없기를 바랄게요. 이상 별이었습니다.